안녕하십니까. 어깨가 아프면 견우한입니다. 오늘은 견우가 섬유근육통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전신통증이라는, 전신근육통이라는 명확한 증상은 있지만 엑스레이나 MRI, 초음파 등의 각종 첨단 검사에서도 별다른 양성 반응을 보이지 않으면서도 별다른 원인을 알 수 없는 증상이 바로 섬유근육통입니다. 그러면서 비염증성, 비관절성 통증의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섬유근육통은요, 전체 인구에서 2에서 4% 정도에서 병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남자보다는 통증에 민감한 여성에 흔하고 또 30에서 50대 연령층에서 빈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섬유근육통은요, 왜 생기는 걸까요? 섬유근육통이 왜 생기는 것에 대한 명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지만 잘못된 자세, 과음이나 과로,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습관, 불면, 그 다음에 외상, 염좌, 세로토닌 이상, 그 다음에 통증에 대한 예민 반응, 호르몬이나 자율신경 이상 등과 상당히 관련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섬유근육통은 어떤 증상을 가지고 있을까요? 섬유근육통이 되기 위해서는 최소한 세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전신 근육통이 있어야 됩니다. 말 그대로 온몸이 아픕니다. 두 번째로는 만성 피로입니다. 요즘 과로도 안 하는데, 요즘 술 한 방울 안 마셨는데, 요즘 잠도 7시간, 8시간 자는데 왜 피곤할까요? 그런 만성 피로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불면, 수면장애 있습니다. 피곤한데 잠은 자고 싶은데 잠이 오지 않습니다. 이런 세 가지 증상이 전신 통증, 만성 피로, 불면, 이 세 가지가 3개월 이상 진행이 될 때 섬유근육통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여기서 증상이 발전하게 되면 눈충혈, 눈피로, 두통, 편두통, 우울증, 기억력이나 집중력 저하 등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럼 섬유근육통은 근육통과는 어떻게 다를까요? 일반적인 근육통은 하루 이틀이나 2, 3일 정도의 충분한 수면이나 휴식 또는 적극적인 치료를 하게 되면 좋아지지만 섬유근육통은 그렇지 않습니다. 근막통증증후군과도 좀 다른데요. 근막통증증후군은 주로 목과 목덜미의 통증을 베이스로 하면서 여기서 증상이 발전하면 날개죽지나 날개뼈, 허리, 엉덩이, 턱 및 가슴, 겨드랑이, 배, 서해부 등으로 통증이 발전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섬유근육통은 전신이 다 아픕니다. 전신 근육통을 동반합니다. 또 섬유근육통은 만성 피로가 있습니다. 늘 피곤합니다. 하지만 근막통증증후군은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습니다.
또 섬유근육통은 수면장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막통증증후군은 수면장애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섬유근육통, 근육통, 근막통증증후군은 비슷하면서도 구분이 되는 그런 통증입니다. 일단 섬유근육통이 생기게 되면요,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고 과음과 과로를 피하면서 가벼운 유산소 운동을 통해서 규칙적인 생활을 가지려고 하는 게 중요하고요. 무엇보다도 무겁거나 힘쓴 것들, 이런 것들은 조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섬유근육통은 예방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일단 발생했다면 적극적인 초기 치료를 통해서 2차적인 문제의 발생을 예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